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바로 지오메트리대쉬 서브제로. 그렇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지오메트리대쉬 서브제로로 돌아와 봤고요. 저번에 저희가 일 단계를 가볍게 깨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이번에는 삼 단계 파워 트립에 도전을 해볼 건데,
밍모님 왜 이 단계는 도전 안 하나요?
아, 이 단계는 여러분들 저작권에 걸립니다. 노래가 저작권에 걸리기 때문에 삼 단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음. 저번에 잠깐 해봤어가지고 일단 초반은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. 반대로 돌려주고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one two 빠빠빠빰 따다다단딴딴 따따단 따다따다따따딴 딴. 여기에 화살표가 좀 어렵다고 하시는데 제가 또 화살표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. 화살표 나름 그 지오메트리 한창 했었을 때 연습을 많이 했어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. 반대로 돌아가고 얌. 오케이 좋아. 동전 먹는 거는 그냥 포기할게요. <laughs> 좋아, 화살표 나이스. 자, 이런 거 쉽죠? 자, 이런 거 쉽죠? 맛보기. 아, 원래 여러분들 지오메트리 대시는 뭐 어떤 게임이다? 죽으면서 배우는 게임이죠. 아, 거기서 화살표가 또 나올 줄 몰랐습니다. 예. 자, 화살표 화살표 나온다는 거 알았으니까 그때도 이제 마우스, 이 마우스를 잘 잡고 있어야지. 자, 잠깐 마우스를 놨었거든요. 끝난 줄 알고. 이렇게 반대로 가는 거, 반대로 가는 거를 좀 신경을 써야겠어. 좋아. 올라가고, 자, 여기서 반대로 가기 전에 죽었고요. 아, 어템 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일 어템 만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?
이번에도 화살표에서 죽을 예정.
아닌데요? 보여드릴게요. 제가 화살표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갑니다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이어지고 아래에서 위로 이어지고 너무 쉽고 Oh no. 자, 잘 봐. 잘 보고 반, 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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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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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반대 반대 나이스. 오, 오, 오. 아! 홀리 몰리. 아, 피지컬. 아, 제 눈이 눈이 따라가질 못했습니다. 아, 너무 자존심 상합니다. 맵이 보였는데 이걸 못 깨다니. 아, 나의 반응 속도가 너무 느렸어. 아, 내 피지컬. 아, 일 어템 실패했고요. 까비. 그건 아니어서 다행이다. 소고기? 그 마지막에 죽으면 소고기라 그러나? 그런 거 있었잖아요. 그죠? 아, 소고기는 정말 빡치거든요. 소고기 아니었으면 됐어요. 가자.
자, 여기는 이제 긴장감을 조율하는 공간이죠. 미치검 통과. 오케이. 반대로. 이미 한 번 깼기 때문에, 아니 한 번 깬 거는 솔직히 여러분들 두 번 못 깰 리가 없잖아요, 그죠? 반대로. 좋았어. 자, 여기가 살짝 어려운 것 같지만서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구간. 좋았어. 로보트.
응? 응? 응?
지오메트리대쉬 할 때 제일 빡칠 때, 깼던 구간에서 죽을 때. 흔들리지 마. 흔들리지 마. 정신 차려 밍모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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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해볼만해. 아니 뭐 지금 게임 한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흔들리는 거야. 아 근데 진짜 안 죽을 만한 곳에서 죽은 건 정말 정말 스트레스긴 하거든요. 따다따. 좋아. 글씨가 바뀌었는데? 오케이. 아 여긴 쉽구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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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음. 하, so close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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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음, 맛있다.
아! 아!
마트 다녀오셨어요?
역시 지오메트리 대시는 하면 안 되는 게임이야. 정말 이 짧은 순간에 스트레스가 최고치까지 올라왔습니다. 아, 와, <laughs> 정말 스트레스 받는 게임이야. 음, 음, 정말 이런 거 하는 거 아니야. 음, 빨리 끝내야겠어. 초집중하겠어요. 한우 먹었습니까 저? 아, 구십사 퍼센트면 한우 아니야. 구십구 퍼센트 어? 에이뿔뿔 한우를 먹어야지. 아, 아, 어, 어, 오늘은 안 먹습니다. 예, 예. 통과해주고 미치건 바로 패스해주면서, 자 여기서 화살표가 나왔네? 까먹었네요. 죄송합니다. 자, 집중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오메트리 서브제로 공략 들어가죠. 자, 반대로 바꿔주고요. 자, 거꾸로 되어 있다고 해서 헷갈릴 거 없습니다. 점프해야 될 구간에서 점프해주면 됩니다. 자, 다시 반대로 돌아오고요. 점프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따라라라라라 크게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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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, 반대. 그 다음에 다시 점프, 점프, 점프 해줍니다. 간단하죠? 또로로로록 내려가준 다음에 점프, 점프, 반대로 돌려주고 당황하지 않고 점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해주면은 다시 원래 상태로 복구가 되고요. 여기서 점프해주고요. 자, 이제 화면 바뀔 때 됐죠? 좋습니다. 마치 사이버네티카 같은 그런 느낌. 좋아. 자, 여기서 이제 화살표 구간. 자, 웨이브 깔끔하게 통과. 자, 좋아요. 안전하게 실수.
나왔네요. 자, 어템 구. 자, 원래 지오메트리 대시는 여러분들 어템 십 안에 깨면은 고수입니다. 어템 삼 안에 깨면 초고수고요. 어템 일 안에 깨면은 고인물이죠. 좋습니다. 저는 이제 고수의 반열에 올라, 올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 번 안에만 깨면 고수거든요. 이 또 이 초보인 분들은 반대로 돌아가면은 잘 못하세요. 하지만 저에게는 어렵지 않죠. 자, 그리고 웨이브. 웨이브가 보면은 굉장히 스피드, 속도감이 있기 때문에 마치 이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저걸 컨트롤할 수 있지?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막상 해보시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좋아요. 자, 반대 반대 점프. 자, 깔끔하게 여기서 이제 로봇으로 바꿔주고요.
끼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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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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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역 끼역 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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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역 끼역 끼역.
좋습니다. 나이스. 아, 어렵지 않습니다. 텔레포트 텔레포트. 자, 하늘을 나는 비행기. 냠냠냠 핫. 반대로 돌려주고 미니게임, 미니게임 같은 것도 아니야. 모르겠어요. 말하지 말고 집중하자. 나니? 반대로 점프해주고 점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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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감 통과해주고 반대로 돌리고 다시 한 번 더 반대로 점프 점프. 짜! 아, 나니? 어템 구만에 어, 깔끔하게 레벨 컴플리트 좋았네요. 자, 어, 이렇게 해서 지오메트리 대쉬 서브제로 어, 가볍게 클리어를 했네요. 아, 밍모의 지오메트리 대쉬 실력 아직 안 죽었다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지오메트리 대쉬 컨텐츠 한번 해봤는데 혹시나 여러분들 지오메트리 대쉬 어, 다른 것도 보고 싶으시다면은 아닙니다. 제가 하고 싶을 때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요. 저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죠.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. 밍나이 밍바이.